안녕하세요, 수지 여러분. 오늘 악플러가 많았던 거 보여드릴게요. 이겁니다. 몇 번 보여줬어. 너, 어머! 어머! 너무 잘 못 보였당. 진짜 못생겼당. 그거 인정. 왜, 와, 넌 못생겼나? 인상 보서 못 볼 수 있지. 발산했나? 이거 악플 세 명 맞죠? 하나, 둘, 셋. 니네 착한가? 하트 누르고. 단당근. 나에게 힘들게 했던 악플러 한 명. 나 힘들게 했던 두 번. 이거였어요. 저한테 못생겼다고 놀리는 사람이에요.